윤석열 차가 아직도 가라앉질 않고 있네요.
음. 네, 문체부가 지난 4일 만화영상진흥원에 엄중 경고했잖아요. 그런데 그때 바로 직접 찾아가서 현장 조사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빨라.
네, 어떤 명분으로 찾아갔는지 좀 볼까요? 그 만화영상진흥원이 제출한 전국 학생 만화 공모전 공모 요강에는 정치적 의도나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작품의 경우 결격사항으로 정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실제 공모 요강에서는 이 내용이 누락됐다고 보고 사실관계와 경위 등을 조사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매년 주최하는 이 같은 행사의 실제 공모 요강에 이 내용은 없습니다. 네, 올해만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.
그러니까. 아니,
그러니까
음.
카툰인데 정치 풍자하는 내용인데 이런 게 있으면 어떻게 돼? 말이 안 되지.
음.
참.
얘네들은 뭐 평생 만화 카툰 한번 안 본 것처럼 얘기하는데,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뭐 장돌이나 이런 시사 만화 그리시는 시사 만화가들은 전부 빨갱이고 사상범으로 다
무식하죠, 완전. 네. 음.
다
잡혀갔어야지.
음.
잡혀갔지 이미.
어?
그러면. 아이고 참.
그럼 그런 거를 돈 내고 팔면서 게시도 하는 신문사도 있는데 아마추어 학생이 그린 그림에 이렇게까지 펄펄 뛸 일이냐고 지금 어른이.
음.
엄중경고 하자마자 달려갔다잖아. 와, 참. 충성 경쟁을 이런 식으로 한다.
그러니까 이 기회에 한번 나도 문체부도 한번 경한테 이쁨 받아보자 하는 마음에 막
음.
아이고.
뛰어간 것 같은데, 네.
아.
그게 아니면 김건희가 뒤에서 부추기지 않았을까.
음.
왜요?
왜냐면 요쪽 문화, 교육, 홍보 이쪽에 관련된 거는 전부 다 이게 김명신 대통령이 담당하고 계시잖아요.
아,
그리고 이쪽에 있는 대통령실 직원들이 제일 많다지 않습니까? 네.
음.
코바나 쪽이니까 또.
코바나 쪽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도 민감하지 않았냐.
네.
진짜 후진국형 뭐 언론 탄압, 자유 탄압, 표현의 자유 탄압 이런 거 하는 거죠.
어.
내가 보기에는 이제 명신이가 자기 얼굴이 좀 작게 나온 데 대해서, 성렬이보다 작게 나온 데 대해서,
음.
이게
차라리 성렬 열차로 하지 말고 명신 열차로 해주지.
음.
내 얼굴을 전면에 띄워줘야지. 이 주체를 왜 성렬로 했냐라고 하는 불만 때문에 저렇게 한 것 같아요.
네.
네.
MBC에서 해줬잖아요. <laughs> 명신이를.
해줬잖아.
네.
왜 그건 또 발끈하고 그래?
네.
네.
그거는 발끈하는데 이제 MBC를 뭐라고 하는 거죠.
음. 국짐 윤상현 의원이 어제 MBC PD수첩의 프로그램 폐지를 요구했고요. 같은 날 국짐은 문을 닫으라고 촉구했습니다.
아,
공영방송 문 닫으라고 해서 박정하 수석 대변인이 국짐에서
네, 근데 그 이유도 참 웃겨요. 그 대역 배우 쓴 장면에서 재연이라는 걸 표기하지 않아서.
그거 하나 안 썼다고 문 닫으래요.
네.
여러분 지금 우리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자, 그 장면을 본 윤석열과 김망신 여사의 대화 말풍선을 우리가 지금 공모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<laughs> 나 진짜 나 이제 지금 어이없다.
네.
네, 벌써부터 아주 작품들이 주옥 같은 작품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많이 나오고 있어.
네, 여러분 댓글 한번 보시고 게시판에 한번 이렇게 댓글 올라온 거 쭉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공모하세요. 최소 5분 이상 네, 수상자를 뽑아가지고 선물도 드립니다. 근데 윤상현은 저런 얘기 하면 안 돼요.
응?
네? 윤상현 제가 나 또 이런 얘기 마음 아픈 과거가
네.
왜?
떠오르는데 제가 선거운동 하면서 만화하고 이런 거 그려가지고 그 쇼컷으로 그려가지고 이런 거 뿌리면서 선거하면서 지가 엘리트 선거한다고 자랑했던 놈입니다.
응.
어?
그래요?
그리고 제가 거기 댓글 좀 썼습니다.
어?
그때.
뭐라고?
응? 그러니까 윤상현 사무실에서 하청받아서 내가 댓글 좀 썼다고요.
응. 아이씨.
그래 그것 때문에 내가 국정원 알바라고 욕을 먹어가지고 나 국정원은 들어본 적도 없는데 나 윤상현한테도 돈 받았는데 국정원 알바라 그래갖고 제가 과거에 되게 많이 핍박을 받은 적이 있는데 네, 어찌 됐거나 얘가 오히려 이런 류의 기법들을 쓰면서 그 당시 이제 지가 카툰을 그렸어요.
네.
외주를 줘갖고 카툰 그리고 그 그림을 해갖고 그거를 SNS를 통해 갖고 날리면서 선거운동을 했던 게 윤상현이고 그거 갖고 지가 그걸 잘했다고 자랑하고 댕기던 놈입니다.
에휴.
네.
아니 근데
나 한 달치 못 받았는데 그때 인건비.
너무 웃긴 게 이거 자막 하나 안 썼다고 PD수첩 폐지하라, MBC 공영방송 문 닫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게 맞아요 이게? 이런 식이면 자막 하나 안 썼지? 그리고 이 내용을 얘기해야지. 김건희 논문 표절 얘기해요. 이거 프로그램 자체가. 왜 자막 가지고 해? 왜냐? 논문 표절 아니라고 말하기 어렵거든. 이 보면은. 장난 아니에요. 이제.
그러니까 사실 김건희 입장에서는 야 고마해. 자꾸 이러다 사람들이 논문 표절 관련해서 1,000만 명 보게 생겼어 라고 하는데 충성하려고.
네.
누가 우리 여사님하고 똑같이 안 생겼거든요, 재현 배우. 똑같이 생긴 배우를 쓰면서 재현이라고 안 써줘가지고 사람들이 우리 김망신 여사가 이렇게 생긴 줄 알 거 아니야!
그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죠.
와, 어떻게든 눈에 들어보려고.
그래서 내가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거라니까.
네.
오프닝에 있는 그 장면만 보고 본문을 안 보러 가실까 봐. 네.
저는 그런 것 같은 게 뭐냐면 지금 이 PD수첩 장면인데 이 뒤가 이 빨간색인 부분이 다 표절한 부분이에요.
아, 이게 그 표시야?
예, 예.
지금.
남아있는 부분이 흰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.
아니, 흰 부분에서도 그림 빼면 없는데?
없어, 없어.
제목하고 그림 말고는 전부 다 빨간 펜이네요.
그러니까 이런 식의 표절이라고 의혹을 제기하는데 자막 안 썼다고 이거 폐지하고 문 닫으라고?
와.
이거 표절에서 얘기해봐봐. 표절에 대해서 얘기해봐봐. 아무도 얘기 못하지.
와, 저거 빨간 펜 한 개 잉크 다 썼겠는데요. 저 정도면.
그리고 좀 웃긴 게 PD수첩 그 유튜브 올라왔었잖아요.
네.
올라왔다 내려갔잖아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그때 당시에 올라왔을 때는 그 정도 내려갔는데 그 전에 제가 볼 때는 한 18만 회 정도였거든요.
5, 6시간 정도 내려갔었죠.
1회가. 지금 보니까 1회가 65만 회입니다.
아, 50만 회가 늘었군요.
<laughs> 홍보해 준 거야.
난 사람을 몰아넣고 있거든요.
홍보해 준 거야.
이 정도면 빌런이 돼버렸네요.
국짐에서 홍보를 해줬어요. 아주 감사합니다. 예, 아주.
그리고 난 진짜 이 빨간 펜을 보면서 놀라운 게
예.
네.
원래 이제 표절을 하게 되면 저게 이제 좀 끊었다 이어졌다 모르스 부호처럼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
얼마나 통으로 베꼈으면 저 줄이 끊어지지가 않네.
다 들고 왔어? 딸기밭 논문이라고 뻘개가지고 아닌 부분 찾기가 더 <laughs> 힘들어.
와.
아무튼 이러고 나대면 나댈수록 이제 저 PD 수첩 그 김건희 표절편은 레전드로 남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펄펄 뛰는데 저 패러디 안 생길 것 같아요?
생기죠, 당연히.
당연히 생기지.
계속해갖고 저 비슷한 패러디들이 이제 뭐 유튜버를 통해서든 아니면 뭐 SNS 쇼트 영상을 통해서든 계속 재생산됩니다. 왜? 관심 받잖아.
조회수 이때 딱 올리면 좋거든요.
그냥 이때 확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후죽순격으로 패러디 영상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저 방송이 이제 성지됩니다.
네. 그래서 하실 거예요, 패러디?
네? 아, 근데 나는 나한테 윤석열 역할을 시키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.
<laughs> 아, 그건 기분 나쁘다.
되게 기분 나빠요.
네.
네.
<laughs>
근데 우리 직원들 중에는 그 역할을 소화시킬 사람이 예, 체형으로 보나 뭘로 보나 나밖에 없다는 게 좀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.
<laughs> 네, 고민해 보세요.
네.
어쨌든 이 국민의힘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 통에 MBC PD수첩의 그 시청자 훨씬 더 많이 늘었다.
그렇죠.
네, 참, 아, 참.
고마운 일이다라고 생각할 거고요.
김건희 씨가 참 좋아하겠네.
네.
네.
이게 이제 뭔가 기자들한테 일종의 홍보 포인트를 준 거지. 김건희를 낚으면 무조건 터진다.
<laughs> 아니 MBC가 그래 내가 좀 웃긴 게 지금 생각해 보면 MBC PD수첩이 역사가 얼마나 오래됐어요.
이런 방식으로.
근데 그 대역 그 재연이라는 부분 실수로 뺐을까?
고의로 뺐다고?
지금 MBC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.
실수로 빠졌을까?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얼마나 타이트하게 하는데요, MBC가. 실수로 뺐을까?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저는
그지. 원래 그런 프로그램은 항상 뭐 목소리 변조 중, 아니면 뭐 상황 재현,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자막을 편집하면서 그냥 습관적으로 넣고 있거든.
그렇죠. 그걸 늘 해왔고 거의 제 기억으로는 그거 안 한 적이 없어요.
그렇죠.
MBC PD수첩은. 다 했어.
이번에만 딱 뺀 거죠.
나는 이때까지 문제된 점 너무 못 봤거든요?
그래서 그런지 쟤네들도 본문 내용에 대한 시비는 안 걸잖아. 거기에다 몰려가 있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뼈다구 하나 던져주고 그거 물고 놀으라고 냅뒀더니 진짜 그것만 물고 놀고 있는 거죠.
네.
네.
<laughs>
아무튼 조회수 이번에 이렇게 뽑았으니까 이제 MBC를 갖다가 탄압한다고 해서 무슨 뭐 세무조사하고 뭐 한다고 해서 MBC라고 하는 기업을 흔들 수는 있겠지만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. 사회적 공기이기 때문에.
없어.
그리고 기자들 입장에서는요, 회사가 어떻게 되는지는 크게 중요치 않아. 본인이 할 수 있는 보도 업무만 충실히 하면 되는 거지. 아니 MBC 다니는 사람들이 그 걱정하면서 우리 MBC 없어지면 어떡하지? 나 오갈 데 없어지면 어떡하지? 그 걱정하는 기자들 없어요.
그렇죠. 그런 것.
못 건드린다고 믿고 있어, 그 양반들은.
그리고 옛날에 한번 해봤잖아요. 그때는 진짜 자르고 최승호 사장이나 박성재 지금 사장, <laughs> 지금 박성재 옆에 최승호 사장 옆에 있다 갑자기 잘린 분. 그분도 그냥 성격이 그런 막 개혁적인 분이 아닌데 그냥 노조하고 있는데 시위하니까 그 옆에 서 있다가 잘린 거예요. 근데 그러니까 그냥 서 있어서 간부도 아니었어, 박성재 사장은.
지나가다가 뭐하나 구경하다가 거기 사진이 딱 걸려버린 거지.
그냥 기자 그 옆에 있는데 야, 쟤 잘라요. 잘린 거야. 그래서 나중에
아니 문을 가로막고 있으니까 끝나면 나가야 되겠다고 서 있던 사람인데 갑자기 투사를 만들어 놓고 말이야.
그러니까 하라고 투사를 만들어놨어. 아이 참.
아무튼 뭐 MBC 사태는 앞으로 어떤 <laughs> 새로운 고발 프로의 트렌드를 보여준 거고, 쟤네들이 얼마만큼 외부적으로 보이는 관종인 거야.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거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 뭐 그거를 보여주는 단면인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심기경호를 누가 더 김건희의 심기를 더 경호할 수 있나 난리를 치는 거죠.
그리고 저는 이제 저기에 발끈하는 이유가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응?
음.
지금 이제 순방 이후에 한동안 지금 안 나타나고 있잖아요.
네.
조용하네.
예. 얼마나 또 보수 공사가 들어갔을지, 다음번에는 어떤 얼굴로 만나볼 수 있을지.
음. 네.
야, 이 뭐 연예인 얼굴 변하는 거는 뭐, 아, 잽도 안 돼요.
그런데 이렇게 많이 하면 서서히 무너지나요? 아니면 한 방에 확 무너지나요?
그러니까 이미 무너졌고요.
음.
이게 무너진 거를 덜 티나게 하기 위해서, 이게
네.
음.
기초가 이미 부실해져서 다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은 기둥 보강하고 내일은 석가래 보강하고 그리고 돌아서 다시 오면 또 반대쪽 기둥이 무너지고, 근데 요거에 이제 계속되는 순환인 거죠.
음.
네.
음.
네.
어쨌든 그 대역분이 얼마나 닮았는지, 진짜 닮았는지.
내가 얘기했잖아.
네.
그분 이제 앞으로 여러 프로에 막
네.
음.
출연하게 되실 거예요.
그런 거 이제 더 궁금하게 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볼 겁니다. MBC의 완벽한 승리입니다, 이거는.
그리고 이거 MBC도 좀 그동안 입장하고 다른 게, 이렇게 쟤네들이 거품을 무는데도 PD수첩에 대한 뭐 내부 징계를 하겠다든지 노조에서 문제를 삼는다든지 이런 어영짓거리를 안 하고 똘똘 뭉친 상태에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거죠.
없지. 그냥 민영화하면 제3노조는 가만히 있겠습니까? 제3노조, 뭐 김세의 그쪽 노조 다 저기 어르신들 사실 그쪽이 더 일 안 하고 민영화는 잘려 나갈 분들이에요.
음.
사실 이제 한때는 이런 시사 고발 프로들이 어떤 트렌드가 돼갖고 일주일에 막 2개, 3개씩 막 추적 60분 뭐 무슨 뭐 이런 거 막 있었거든요.
스트레이트 뭐
네.
근데 지금은 사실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프로가 스트레이트하고 PD수첩 뭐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
피디수첩
예.
KBS는 뭐 없어져가지고.
그래서 요거에 이제 다시 부활할 수 있는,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다. 더 세게 가라.
근데 스트레이트하고 PD수첩 있잖아요.
PD수첩 이렇게 응원하고 싶네요.
네.
스트레이트는 기자들이 하는 거고 PD수첩 PD가 하는 거거든요.
음.
성격상 기자들은 좀 눈치 봐요.
음.
근데 PD들은 자기 PD거든?
음.
그러니까 눈치 안 봐. <laughs> 왜? 자기 혼자 프로그램 하면 되니까 뭐 이러거든. 근데 기자들은 선배도 있고 다른 기자들도 있고 이러니까 선배 후배 선배 후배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사람 관계가 있어. 근데 PD는 그런 관계가 거의 없어요.
음.
그래서 PD들 건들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. 나는 이 PD수첩 건든다는 거는 진짜 진짜 잘못된 생각이다. 한번 당해놓고 옛날에 최승호 PD 당해놓고 또 하냐.
그래. 최승호 PD 나와가지고 이거 했잖아. 만약 이거 또 자르잖아요. 그러면 또 하나의 그 탐사보도 프로그램 강력한 거 생기는 수가 생겨요.
그리고 또 그분이 MBC 사장을 할 겁니다.
그럼 더 힘들 거라니까. 어.
<laughs>